오늘은 저도 대한민국 공동체가 더 이상 회피하거나 미룰 수 없는 결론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국민의힘은 해산되어야 합니다. 어제 장동혁 대표는 의회 폭거 진압 계엄이라는 반헌법적 망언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. 헌정사상 초유의 국헌문란과 내란을 일으킨 세력이 일 년이 지나도록 반성과 사과는커녕 불법 비상계엄, 내란을 미화하여 민주주의를 모독하고 있는 것입니다. 장 대표의 논리대로라면 십이월 삼일은 헌정수호의 날, 국민주권의 날이 아니라 의회 폭거 진압 미수 사건이 발생한 날이 되어야 할 판입니다. 지난 겨울 차가운 아스팔트에서 윤석열 탄핵을 외치며 민주헌정을 지킨 것은 국민이었습니다. 그 숭고한 국민적 헌신을 부정하는 망언을 더 이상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. 사람은 몸과 마음이 다쳐도 치료받아 다시 일어설 수 있지만 국민의힘의 손상 정도는 더는 회복도 교정도 불가능한 상태입니다. 잘못을 시정할 최소한의 능력도 포기한 정당, 민주주의의 적을 자처한 정당은 해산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드리겠습니다. 국민의힘 내부에도